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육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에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자기 두루마리를 빠는 자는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지난주가 마지막인 줄 알았어요, 계시록이. 그런데 오늘 이번 주에 스가랴 말씀 매일 성경 보는데 그 계시록 마무리하지 않았던 것, 이십이 장이 이번 주 주일 파트에 오늘 마지막 부분, 이십이 장 마지막 부분이 주일 말씀이었네요. 오늘 제목이 내가 속히 오리라입니다. 내가 속히 오리라. 성경 전체의 이제 맨 마지막이죠. 마지막 부분. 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일 절이 끝이에요. 여기에 보여지는 마지막 비전은 예수님께서 속히 오리라 하셨던 약속, 재림에 관한 약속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보여지는 비전이고 소망입니다. 내용 본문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주님이 속히 오겠다고 약속하신 지 이천 년이 흘렀습니다. 주님의 재림에 대한 성도의 기대가 차츰 사라지고 교회는 점점 세속화되고 있습니다. 경건한 삶으로의 추구는 약해지고 향락과 현세의 복을 쫓는 이들은 점차 늘어만 갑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이 세대를 향해 여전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속히 오리라. 성도는 주의 재림을 갈망하면서 주어진 하루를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살아야 합니다. 바울처럼 나는 날마다 죽노라 고백하며 모든 날을 마지막처럼 살아야 합니다. 예. 모든 날을 마지, 마지막처럼 사는 것을 종말론적 신앙이라고 불러요. 종말론적 신앙. 교회가 종말론적인 신앙이 없으면 세속화가 되고 타락하게 됩니다. 이제 그러한 타락과 세속화가 일어나면 교회는 자정작용이 일어나죠. 하나님께서 그냥 두고 보시지 않으니까요. 하나님의 심판이 있고 그러면 개혁이 일어나고요. 교회가 개혁이 일어나면 그 개혁과 함께 일어나는 것 가운데 하나가 종말론적 신앙, 하나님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이야기가 다시금 나오게 돼요. 그리고 이제 종말론적 신앙이 강조가 되면 또 이제 부작용이 나타나는데 그 부작용은 이단들이죠. 이단, 재림. 그런 이단들이 또 등장을 하고, 그런 이단들이 등장하는 것을 보면서 아, 예수님이 안 오셨어 하면서 종말론적 신앙이 이제 희석이 되면 교회는 세속화와 타락. 이게 이제 지난 이천 년 동안 교회의 역사가 반복되어져 왔던 역사입니다. 한국 교회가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 어, 다미선교회 구십사 년 다미선교회 재림 사건이 있어지기 전에 한국 교회가 종말론적 신앙을 가지고 있었어요. 팔십 년대에. 종말론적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팔십 년대 한국 교회가 뭘 했냐면은요, 주님 오시기 전에 뭘 감당해야 돼요? 교회가 사명을 감당해야 되죠. 그 사명은 뭐예요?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주님 오시기 전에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사명감, 종말론적 신앙은 그래서 선교와도 관련이 있어요. 한국교회가 팔십 년대 엄청난 부흥과 함께 전도, 국내적으로도 선교, 전도의 부흥과 교회가 부흥이 되고 해외로 많은 선교사를 보내서 한국교회가 미국 다음으로 제이의 선교사 파송하는 그런 나라가 될 정도로 엄청나게 팔십 년대, 구십 년대를 거치면서 복음이 확장이 되는 그런 부흥의 시기를 맞았는데, 그게 이제 구십사 년 다미선교회 사건으로 이단이 판을 치니까 종말론적 그런 신앙이 또 이단이 태어나니까 종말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고 계시록에 대해서 교회가 함구하고 말하지 않고 설교하지 않고 종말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으니까 종말론적 신앙이 사라지는 거예요. 희석이 돼요. 그러니까 교회가 점점점 구십사 년 이후에 이십 세기 들어와서 교회가 세속화가 되는 거죠. 그리고 한국 교회를 견인했던 위대했던 목회자들이 저마다 떠나가면서 그 뒤에 이 세대 목회자들을 교회가 세습과 함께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을 하면서 교회의 세속화 이런 것들이 이제 한국 교회 문제로 나타나서 지금까지 오고 있는 거죠. 지금 이제 오늘날 교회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어지니까 교회의 자정작용과 교회의 개혁이라고 하는 것들이 계속 교회 안에서 나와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종말론적 신앙과 계시록에 대한 이야기가 다시금 나타나기 시작을 하고 종말론적 신앙을 회복해야 된다는 이야기들이 나오기 시작해요. 네. 이런 거는 늘 역사 가운데서 이루어지던 흐름입니다. 교회사적인 흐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종말론적 신앙을 가져야 돼요. 이것을 놓쳐버리면 우리는요, 하나님의 심판을, 하나님의 심판이 없다라고 하면은요, 결국 오늘을 어, 방종한 인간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성경이 그렇잖아요. 예레미야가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이 온다라고 이야기할 때 거짓 선지자들이 심판이 안 온다라고 이야기했거든요. 그 입에 평안, 평안, 평안이라. 그렇게 예언했던 그들, 결국 심판이 오지 않는다라고 믿었던 그들은 우상숭배와 방종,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말았다라는 거. 성경이 또 우리에게 보여주는 증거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늘 이런 종말론적인 신앙에 대해서는요, 깨어 있어야 되고 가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 말씀하셨어요. 오늘 그렇게 재물을 쌓아뒀는데 오늘 밤에 하나님이 너를 부르신다면 그 재물 누구 것이 되겠느냐. 다른 말로 말해서 하나님은요, 도적같이 임한다. 천국은 도적같이 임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새에 우리의 생명의 끝은 하나님께 달린 거죠. 예수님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고 했죠. 주님 언제 오세요? 그것에 뭘 관심이 있느냐? 하나님만이 아신다. 아무도 몰라요. 근데 언제 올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근데 반드시 온다라는 거예요. 주님 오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의 끝도 아무도 모를 뿐만 아니라 오늘 당장이라도 하나님이 부르시면 우리는 간다. 그게 우리의 종말인 거죠. 우리 생의 끝.
그러니까 이 신앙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은 우리가 그러한 의미에서 오늘 말씀을 우리가 잘 기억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네, 먼저 보면은요, 오늘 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 봤어요. 첫 번째 질문이 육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에서 주님의 재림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양극단의 현상이 발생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양극단의 현상 가운데서 누가 복이 있는 사람이냐라고 했는데 칠 절을 보면요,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은 뭘까요? 이 요한에게 보여줬던 두루마리죠. 펼쳐진 두루마리, 인봉이 됐던 걸 펼쳐져서 보여줬던 그 환상. 거기에는요, 하나님의 심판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어요. 마지막 심판에. 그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한 거예요. 그 천사가 요한에게 때가 가까웠기에 하지 말라라고 한 게 뭐냐라고 했냐면, 이 두루마리를 다시 인봉하지 말라, 감추지 말라라는 거예요. 숨겨두지 말라라는 거죠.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그래서 계시록은요, 회람된 편지입니다. 일곱 교회에게 전해줬고 교회들이 서로 회람, 돌려가면서 보도록 했을 뿐만 아니라 일 세기, 이 세기로 넘어가는 이제 백 년대 초대교회에서는요, 예배 때 계시록이 낭독이 됐어요. 모든 예배 때에. 그래서 그 초대교회 성도들이요, 그 순교의 자리에서 계시록을 통해서 마지막 하나님의 재림, 주님의 재림과 다시 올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비전과 소망을 가지고 그 모든 고난과 박해와 순교를 이겨냈던 거죠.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소망이 오늘을 살아갈 힘을 우리에게 준다라고 그랬는데 그 소망이 계시록을 통해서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요 천사는요, 요한에게 다시 인봉하지 말라, 숨기지 말라, 감추지 말라라고 한 겁니다. 네, 세 번째 질문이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어떤 현상이 발생합니까? 라고 했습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에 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십사 절에는 자기 두루마리를 빠는 자들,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는다. 이 자기 두루마리를 빠는 사람들이라는 게 뭘까요? 예. 그런데 계시록 전체를 생각을 해본다면 사데교회에게 이기는 자에게 주신 약속이 뭐냐면 흰 옷을 준다고 그랬어요. 그 흰 옷이 두루마리예요. 같은 어, 말인데, 그리고 흰 옷을 입은 자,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초대를 받은 사람이 두루마리, 흰 옷을 두루마리를 입죠. 예, 칠 장에서 어린 양의 보좌 앞에 있는 사람들이 흰 옷을 입죠. 그 사람들이 뭐예요? 어린 양의 피로써 깨끗함을, 옷을 피로써 씻은 바. 그리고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사람들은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두루마리를 빤다라고 하는 사람들은요, 결국은 이기는 사람들이고, 그 사람들은 뭘로 이긴 거예요? 주님의 보혈로 이겼다라는 거예요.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이겼다. 믿음으로 이겼다. 그 사람들이 생명나무로 나아가고 문들을 통해서 성에 들어간 권세를 얻었다. 이 성은 예루살렘 성.
신랑이 신부를 위하여 단장한 것 같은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을 이야기하는 거죠. 십오 절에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들은 다 성 밖에 있으리라. 그러니까 극단이죠. 구원받는 자와 구원받지 못하는 자들. 구원받는 자들은 이기는 자예요. 사데교회에게 약속하셨던 이기는 자에게 주어졌던 흰옷 입은 자들. 결국은 여자와 함께 음행에 빠지지 않았던 사람들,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고 이긴 사람들, 반면에 세상에서 이기지 못한 자들, 우상숭배한 사람들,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 여자와 함께 음행한 자들, 거짓말한 자들, 진 사람들. 그 사람들은 결국은 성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게 이제 마지막 날에 있어지는 극단이라는 거예요. 양극. 나눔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은 복인된 말씀이 아니라 열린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지켜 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복을 받도록 이 말씀의 참됨을 선포하고 알려야 합니다. 사람들에게 심판이 있음을 알리고 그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기 위한 일을 함께 모색해 봅시다. 네, 이것을 알리기 위해서 우리가 전도하고 말씀을 전해야 되겠죠. 먼저는 가족에게, 이웃에게, 친구에게. 늘 생각하는 거지만요, 가족이 먼저, 또 여러분들이 늘 가족을 먼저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야이로에게 예수님이 믿기만 하면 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씀을 늘 마음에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카톨릭은 연옥 사상이 있어요. 그래서 죽은 자를 위해서 예배를 드리죠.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연옥에 있다가 그 죽은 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예배하고 잘하고 잘 섬기면 연옥에서 구원받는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죽은 자들을 위해서 해요. 근데 성경에 연옥이라고 하는 건 존재하지 않아요. 그건 성경적인 게 아니에요. 성경은 연옥을 얘기하지 않아요. 연옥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리고 자신이 믿어야 구원받는다라고 내가 믿어야 되는 것이 맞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분명한 게 말씀은요, 야이로가 예수님이 믿기만 하면 뭐라고 그랬어요? 내 딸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때 야이로가 믿지 않고요, 예수님 바리새인이잖아요. 혈루증 앓았던 여인이 예수님을 만져서 예수님 부정하니까 당신은 가서 정결례 오늘 밤까지 해가 떨어지기 전까지 가서 격리하고 정결례나 하시오 하고 예수님을 물리치고 혼자 장례 치르겠다고 집으로 갔다라고 한다면요, 그 딸은 살아나지 못했어요. 구원함을 얻지 못했을 거예요. 그 야이로가요, 예수님을 모시고 집으로 갔어요. 믿기만 하면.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시체가 돼서 죽어있는 그 딸에 있는 방까지 들어간 거예요. 예수님이 그 딸의 손을 잡았어요. 믿기만 하면요, 예수님이 우리가 죽은 시체가 됐어도 우리 손을 잡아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죽은 시체가 돼서 썩어질 육체가 되어져서 있더라도 잡아주신다라는 거예요. 죽은 지 사흘이나 지나서 썩어진 육체가 돼서도 나사로를 불러 세워 다시 살리시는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이 믿기만 하면, 그러니까 우리에게 바라는 거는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라. 그러니까 그거를 하는 거죠. 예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사랑하시는 사랑을. 그래서 가족을 위해서, 친척들을 위해서 우리가 포기하지 말아야 된다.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하고 끝까지 마지막 순간까지도요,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을 믿고 기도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게, 그게 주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 오늘 말씀, 오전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또 저는 오후에 또 이 계시록의 말씀을 보면서 드는 생각이었습니다. 포기하지 말자. 포기하지 말자. 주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듯 우리도 포기하지 말자. 이런 거죠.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믿기만 해라. 네, 두 번째 나눔 보겠습니다. 두루마기를 빤다는 것은 회개를 통해 자신을 정결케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 생명나무 열매를 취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부정한 자들은 성 밖으로 쫓겨나 지옥 형벌을 받을 겁니다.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기 위해 나는 어떻게 준비되고 있는지 나눠봅시다. 우리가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가? 근데 어떻게 준비하고 계세요? 어떻게? 우리가 뭘 준비하고 있는가? 그냥 우리가 습관적으로 예배드리고 주일 돼서 일주일에 그냥 반복적인 예배, 반복적으로 와서 예배드리고 설교하고 그냥 가는, 부모님이 가니까 억지로 따라가는, 그냥 아빠, 아빠가 목사니까 억지로 따라가는, 엄마가 가니까 교회를 가니까 억지로 끌려가는, 여러분들 제가 교회에 와서 예배 자리에 앉아있다 시간을 때우고 돌아가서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성경은 뭐, 이 오늘 말씀에는요, 뭐라고 얘기했어요? 두루마리를 빤다는 거는요, 내가 능동적인 거예요. 능동적인 거. 내가 능동적인 참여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혈루증 앓는 여인이 능동적으로 가서 만졌다고요. 예수님을 만졌다고요. 예수님이 직접 찾아가서 잡아줘 일으킬 때도 있지만 혈루증 앓는 여인이 능동적으로 예수님을, 예수님이 알지 못하는 부지 중에 능동적으로 찾아가서 예수님의 몸을 만지듯이 우리가 가기 위해서 우리가 애쓰고 노력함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신앙이라고 하는 거, 구원은 그냥 얻어지고 거저 얻어지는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데 그 믿음이 그냥 얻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은 예배에 참석했다고 생겨나는 것도 아니고 그 시간을 때웠다고 해서 얻어지는 게 아니라 내가 애쓰고 노력하고 믿음의 순종을 열매를 맺기 위한 수고와 노력이 있어야 된다라는 걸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열매라는 것이 그냥 얻어지는 게 아니고 농부가 얼마나 애쓰고 수고해야 과수나무에서 열매를 얻는지 그냥 내버려두면 생기는 게 아니라 그걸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은 말씀을 기억하고, 어떤 분은 그래서 설교를 쓰는 것을 싫어하시는 목사님들도 계세요. 설교문 쓰지 말고 잘 들으라고 하시는 목사님들도 계시는데 저는 쓰라, 쓰라고 얘기를 해요. 저도 제가 신앙생활 할 때 목사님 설교를 받아 적었거든요. 성경책에 늘 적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성경책을 볼 때마다 옆에 적었던 옛날에 말씀들을 다시 한번 보기도 하고 그랬는데, 왜 그러냐면 적어놓은 거를 다시 한번 볼 수 있도록 다이어리건 뭘 해서 이렇게 해서 다짐이건 내가 그 주에 한번 지나간 거는 잊어버리거든요. 어, 통계학으로 사람이 설교를 듣고 이십사 시간, 아니 사십팔 시간이요. 사십팔 시간 안에 들은 말씀을 사십팔 시간 안에 내가 들은 거에서 내가 뭔가를 순종해야지, 내가 뭘 해야지 라고 하는 마음의 결단이 생겼는데, 그 결단한 것을 사십팔 시간 안에 하지 않으면, 사십팔 시간 안에 하지 않으면 절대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내가 사십팔 시간 안에 무엇인가를 한다면 꾸준히 그 뒤에도 할 수 있는데, 내가 무엇인가를 해야지라고 해놓고 사십팔 시간 안에 안 하면 절대 안 한다라는 거죠. 근데 그 사십팔 시간 안에 하기 위해서는 내가 그 순간에 적어놓은 것을 보고 내가 뭘 할 것인가를 계획하는 그런 습관이 있어야지만 가능한 거예요. 가능. 그래서 설교 때, 예배 때 그냥 앉았다 가는 분들을 보면 좀 안타까워요. 그냥 왔다 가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신앙이 그렇게 쉽게 얻어지고 구원이 그냥 얻어지고 우리 신앙이 성장이 그냥 되어지는 게 아니라 그냥 와서 앉았다가 그냥 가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그 시간을 귀하게 사용하고 우리가 신앙을 성장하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해야 되는데 라는 그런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좀 준비를 하고 그렇게 좀 애쓰고 노력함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주님은 속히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며 마지막 당부를 합니다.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마지막 부분인 거죠. 예. 질문 보면은요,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에 무엇을 더하거나 빼는 사람은 어떤 벌을 받습니까? 십팔 절, 십구 절에서 보면은요, 생명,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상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리라. 구원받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은 인봉되어졌던 것을 띄었던 바로 그 두루마리죠. 계시록의 말씀에 그것을 갖다 무엇인가를 더하거나 빼는. 여기서 더하거나 뺀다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요, 재밌는 게 뭐냐면, 예, 뭐, 이 뭐 히브리어 같은 경우는 점 하나 찍으면 단어가 달라지거든요. 헬라어로 썼으니까 헬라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데 무엇인가 더하거나 헬라어에 점을 찍거나 이제 그런 걸 통해서 글자가 읽는 것도 달라지고 글자도 달라지고 의미가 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어, 이제 그런 걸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는데 어쨌든 이 말씀에 무엇인가를 더하거나 빼거나 이건 아니야, 이건 뭐 해야 돼 라고 하는 사람들은 어떤 벌을 받느냐? 구원함을 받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님이 뭐라고 하냐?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말씀하자 교회는, 이거 사실 요한이 대답이죠. 교회, 요한의 대답이고 교회는 어떻게 대답합니까? 이십 절 마지막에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게 마라나타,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는 이야기입니다. 나눔 세 번째 봅니다. 주께서 내가 속히 오리라 말씀하시고 교회는 아멘 주 예수여 오서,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대답합니다. 이것이 종말 신앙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사는 존재입니다. 지금 어떤 모습으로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살고 있는지 나눠봅시다. 음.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하는 거는요, 주님 오시기 위해서는요 어떻게 돼야 될까요? 주님 내가 속히 오리라고 했는데 이천 년이나 길어졌어요. 왜 아직 오지 않을까요? 아직 때가 되지 않은 거예요. 왜 때가 되지 않았을까요? 계시록으로 본다면요, 아직 인침받은 자의 수가 아직 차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순교자의 수가 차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리고 또 뭘로 볼 수 있을까요? 땅끝까지로 복음이 전해져야 되는데 아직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 했는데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속히 오리라, 주님은 속히 오고 싶어요. 근데 아직 속히 오지 못하는 이유는요, 주님의 손이, 구원의 손이 짧아서 우리를 구원하지 못함이 아니라 뭐예요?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인 우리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지 않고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지 않고 있기 때문인 거예요.
교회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이야기하면서 사실은 두 손 놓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아직 오지 못하고 계신 거예요. 주기도문에도 같은 얘기예요. 하늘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이게 주님이 오시는 날이에요. 나라가 임하실 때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게 주님 오시는, 주님 내가 속히 오리라 할 때 주님 오시는 게 하나님 나라가 임하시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 가운데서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누가 그 뜻을 이루어야 돼요? 교회에게 하나님이 사명을 맡기셨기 때문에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되는데 지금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아직 못 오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로 주님 속히 오기를 바란다면은요, 교회가 뭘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만 하는 거예요. 맡기신 사명을 교회가 감당해야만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어떤 복음을 전하는 일에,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는 일에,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는 일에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세대에 우리가 하지 못하면요, 주님은요, 주님의 오심은 또 늦춰지겠죠. 다음 세대. 그래서 모든 교회는, 모든 교회의 기도는 우리 세대에 주님이 어서 오시옵소서, 우리 세대에 주님이 오시기를 바라고 꿈꾸고 원하여 죽도록 충성하는, 그게 모든 교회의, 오늘의 교회가 가졌던 단 하나의 교회 제목이에요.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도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원해요. 그러한 하나님의 교회가 되기를 원해요. 이 세대에 하나님이 오시기를 꿈꾸고 그걸 위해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 작고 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 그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거니까요. 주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우리 여기에서 이루어야 되는 일들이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이 땅 가운데서 이루어지길 원한다라고 했던 우리의 기도가 진정 우리의 고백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그 일을 위해서 순종해야 되는 것이니까 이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그걸 위해서 뭘 할 것이냐? 근데 제일 가까운 것부터 해야 돼요. 가까운 거. 그건 뭐냐? 우리가 지금 당장 뭐 저기 아프리카에 가고 어디 선교를 나가는 그게 아니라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선교를 위해서, 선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있고요. 저희 교회가 후원하고 있는, 기도로 후원하고 또 제가 또 적은 물질이지만 또 일 년에 조금씩 하고요. 어쨌든 하려고 애쓰고 있는 그 선교사 분들이 있어요. 선교사님들 위해서, 주부에 있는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를 하고, 혹은 우리 주변에 또 충주에도 많은 주변에 있는 한국으로 들어와 있는 외국인들도 있고, 그걸 떠나서 또 하나님 모르는, 믿지 못하는 가족들 시작해서 이웃들 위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사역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왜? 땅끝 이전에 예루살렘, 유다, 사마리아 땅끝이잖아요. 예루살렘 하지 말라라고 하지 않았어요. 내 가족부터 내 집안, 내 이웃, 내 동네, 내 충주, 내 나라, 그리고 땅끝. 여기 마치고가 아니라 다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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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시에 같이거든요. 같이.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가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우리가 그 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중톡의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